오늘은 사진 찍으러 나온 김에, 저희 여권 사진 찍으러 나온 김에 에스엠에서, 에스엠 버거킹에서 햄버거 이런 정크푸드를 먹으려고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배고파. 이제 지쳤나봐. 나만 경주 안 할 거래. 경주하자 그러더니. 저희 아들이 여기 카페 위에 보니까 피규어들이 있어요. 피규어들이 있어서 지금 신나서 막 사진 찍고 자기 사진 찍어달라고. 여기 보니까 지금 어이, 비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어, 아이언맨 피규어 있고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것도 요거. 어, 조커가 있습니다. 조커. 조커가 있으니까 지 사진 찍어달라 그러네. <laughs> 저희 신랑 밥, 볶음밥을 먹는데 뭔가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간장을 달라고 해야 되겠대요. 그래서 내가 간, 간이 심심해서가 아니고 반찬이 없어서 그렇다. 돈을 차지를 해서라도 뭘 김치를 달라 그러자. 그랬더니 일단은 김치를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주셨네요. 이따가 나가면서 돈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떡국을 먹으면서 김치를 먹어봤더니 김치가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김치랑 저희는 아무래도 그게 습관이 돼서 김치 없이 밥을 먹으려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게 식습관이란 게 무섭죠. 김치에다가 볶음밥을 또 먹겠습니다. 저희 아이랑 지금 신랑은 화장실 갔다 왔어요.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우리 아이가 아까 물을 많이 마, 마시더니, 응? 화장실을 자주 가고 싶나 봐요. 댄스? Victory dance.
Loser dance, loser dance. <laughs> What are you doing? Oh my, oh my, oh my, oh my. Ah, such a loser dance.
어.
Tired.
예.
<laughs>
아이고, 야야야, 연기야. 이 책 읽어, 이제 좀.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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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always.
자꾸 놀자 그러네, 그냥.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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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laughs> You're cleaning the floor, Key. Cleaning, cleaning.
<laughs> 클리닝, 클리닝. 바닥을 다 쓸고 있네.
<laughs> Whoa, good trick, Key.
야야야야, 끼 다친다, 너.
You almost went inside.
비보이, 비보이. 비보이 댄서.
Oh, expert. Go, Key. Go, Key. Done? Done. <laughs> Why so painful?
네. 어, exercise.
Ah! Oh, so much exercise today.
어, 어.
Oh. Oh. <laughs> Oh my, my backside.
왜?
Oh, my arm is my arm is getting stronger than yours, Key.
어.
More than Staff's.
No.
Oh. <gasps> Oh.
No one.
Oh.
I'm stronger than you.
Oh, look, look, look.
어.
Oh, because of you, me get stronger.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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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carry you, you know?
Carry my whole body.
Ready, one, two, three. Oh.
Careful, careful, careful.
Oh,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Oh,
Then the, the woman.
끼, 끼, 하지마, 누나 힘들어.
oh, Sir here, Sir here.
응. <laughs> 누나 힘들어, 이제 그만해.
Oh, you want surprise?
왜, 왜 가만히 있어? 움직여도 돼요. 이게 우리 아가가 만든 차예요? 네. 어머나, 이거는 또 무슨 차야? 알 수 없는 차들이 있네. 멋있는 차들이. 응? 우리 차, 자동차 박사님이 만든 거예요? 음, 이런 게 막 만들고 싶어졌어? 어머나, 대단하다. 오늘 이사 가기 전날 여기 친구들하고는 거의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겠죠, 설마. 또 만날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지금 현재 집에서 사는 저는 마지막 날이겠네요. 이야. 라일리네 그 여자애 세 명이 애기까지 똑같은 스커트를 입고 있어요. 빨간색. Ladybug라 그러네요. Ladybug. 아, 귀여워. 제 애기 봐요. 애기, 애기, 애기. 애기 스커트. 이야, 아이 귀여워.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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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Cute, cute, cute. Cute, cute, cute. 우리 아들은 또 물방울 놀이 하느라고 정신이 팔려있고. 와! 와, 멍멍이 더 컸어, 더 컸어. 이제, 이제 안 클래나? 다 큰 건가? 와, 비, 비. 저쪽에서 무슨 카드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카드놀이. 앞에 무슨 카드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게 뭐냐면, 어, 여기 필리핀 말로는 로드 카드이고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선불 카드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카드를 사서, 어, 휴대폰에 이제 충전을 하는 개념이에요. 이제 충전을 한 다음에 또 promo 등록을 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긴 한데, 아무튼 저희가 지금 이 년 넘도록 살면서 이렇게 쓴 카드들입니다. 이거보다 훨씬 많아요. 뭐 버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거 카드 사러 나가기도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어, 라자다라는 쇼핑몰을 통해서 제가 그냥 충전을 하거든요. 아무튼 이거를 이제 저희 이번에 이사하면서 버리려고 하니까, 아, 내가 참, 어? 여기서 오랫동안 살았고 많이 썼구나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음, 다 글로브입니다. 쓰고 있는 번호가 글로브여서 글로브입니다.